안녕하십니까. 골드크로스TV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시장의 주도주를 찾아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 투자를 잘하기 위해서는 시장의 대세 판단을 잘 하셔야 하고 성장성 높은 주도업황과 정부 정책의 수혜를 볼 수 있는 저평가된 기업을 공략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요. 사회적으로 모멘텀 강한 기업을 남들보다 한 발 앞서서 선점해 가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골드크로스 티비에서는 주도주를 안전하게 공략하는 방법과 현재 컨디션 좋은 기업이나 앞으로 컨디션 좋아질 수 있는 골드크로스 주식을 분석해 드리고 있으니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유용한 정보를 빠르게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사 퍼센트대 상승 마감을 했는데요. 어, 최근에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블랙핑크 기법으로 어, 여러분들한테 이 사만 원 초반 가격대부터 계속해서 어, 언급을 해드렸었고, 어, 주가가 이렇게 상승 쪽으로 추세가 진행이 되면서 계속해서 어, N자형 상승 패턴을 어, 지금 진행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어, 처음에 공략을 할 수 있었던 바로 그 자리가 어, 가장 저점에서 공략할 수 있는 자리가 어, 이렇게 지금 삼만 오천 원 바로 이 구간인데요. 자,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공략을 못했다 하더라도 이 블랙핑크 기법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오만 원짜리 그리고 이 육만 원 구간에서도 충분히 공략할 수 있는 그런 시간적인 기회가 있었다는 겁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성장성이 좋고 추세가 상승인 기업들을 여러분들이 이 블랙핑크 기법만 잘 배워 놓으시면 어, 이렇게 추세가 돌아가는 어, 이러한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또 씨앗을 심어서 지금 현재 많은 분들이 어, 큰 수익을 보고 계십니다. 어, 오늘도 골드크로스TV 오픈 무료 카톡방에서는 최근에 주가가 어, 좀 단기적으로 많이 상승을 했지만 아직까지도 어, 이 이십일선이 빳빳하게 이렇게 살아있는 모습을 보여서 오늘도 다시 한번 어, 또다시 골드크로스TV 오픈 무료 카톡방에서 어, 또 소개해 드렸고요. 어, 사 퍼센트대 상승 마감을 하면서 어, 굉장히 추세적인 상승의 기대감을 여러분들이 또 가질 수 있겠습니다. 어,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어, 이미 오만 원, 육만 원대 공략하셔가지고 이렇게 수익을 많이 보고 계실 텐데 계속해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전략으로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만약에 이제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관심을 가지고 싶은데 주가가 조금 오른 부분이 있어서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이 팔만 원 초반 가격대 있죠. 어, 지금 이 팔만 원 초반 가격대가 어, 대략적으로 한 칠만 팔천 원, 어, 팔만 원 초반 가격대. 자, 이런 구간에서는 여러분들이 좀 모아가는 전략으로 진행을 하시면 어, 앞으로 추가적인 상승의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좀 보여지고요.
일 차적으로 단기적으로 구만 원에서 어, 십만 원 사이 정도 어, 일 차 목표가로 좀 보시고, 만약에 시장 상황이 좋거나 또 수급이 계속해서 이어진다 그러면 어, 또 충분히 또 십만 원 이상을 돌파하는 어, 그런 흐름을 또 기대를 할 수 있겠습니다. 외국인들하고 기관들이 지금 쌍끌이 매수세가 계속이 되고 있고, 또 코로나 치료제 진행 상황에 따라서 앞으로 어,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어, 이런 상승 모멘텀은 어, 충분히 기대할 수 있겠다, 이렇게 예상이 되고요. 어, 코로나 치료제 진행 상황에 따라서 또 추가적인 어, 점핑이 한번 나올 수 있는 어, 그런 패턴이기 때문에 어, 보유자분들은 수익을 극대화하는 전략 진행하시면 조, 좋을 것 같고요. 어, 없는 분들은 팔만 원 초반 가격대나 팔만 원 이하 가격대에서 평단가를 좀 모아가는 전략으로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리고요. 어, 그리고 오늘 의료 정보 시스템을 공급하고 있는 어, 이지케어텍이라는 어, 이 기업이 있는데요. 어, 오늘 장중에 이 기업이 십육 퍼센트나 급등이 나왔습니다. 어, 이지케어텍은 오늘 골드크로스TV 오픈 무료 카톡방에서 자, 오늘 오전에 시장이 조금 다소 밀리고 있었거든요. 어, 그런 시점에 추세가 좀 좋게 나와서 어, 사 퍼센트대 공략을 해드렸는데요. 하루 만에 어, 이렇게 십육 퍼센트나 상승을 하면서 어, 거의 뭐 십 퍼센트 넘게 이렇게 수익을 보실 수가 있었습니다. 어, 다시 한번 또 이지케어텍 어, 축하드리고요. 이렇게 골드크로스TV 오픈 무료 카톡방에 오시면 어, 여러분들이 어, 장중에 추세가 도, 좋고 어, 이렇게 그 수급이 좋은 이런 기업들을 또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하고 함께 공유하기 때문에 어, 많은 분들이 이렇게 또 수익을 볼 수가 있었고요. 어, 다시 한번 네, 이지케어텍 오늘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일주일 전에 어, 계속해서 분석을 해드렸던 특수건설 있죠. 자, 이 기업이 오늘 상한가를 갔습니다. 역시나 이 블랙핑크 기법으로 여러분들한테 어, 바로 이 요 구간에서 이 저평가 구간에서 추세가 돌아가는 자리 어, 오천 원 초반 가격대에서 사천 원 후반 가격대에서 여러분들한테 블랙핑크 기법으로 언급을 해드렸었는데요. 어, 특수건설이 오늘 에스오씨 테마를 타면서 어, 단기적으로 이렇게 상한가에 어, 도달하면서 급등선을 터치하는 모습을 보였어요. 그래서 불과 지금 일주일 사이에 벌써 이 사십 퍼센트 넘게 이렇게 큰 수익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었는데요. 어, 이렇게 저점 구간에서 어, 성, 상승 모멘텀이 기대되는 어, 저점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공략을 하시면 급등이 나왔을 때 이렇게 어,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렇게 수익을 볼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상한가가 나왔을 때 뒤늦게 추격 매수하는 게 아니고요. 저점에서 준비해서 급등선까지 급등이 나오면 이렇게 급등선 부근에서는 수익을 또 이렇게 챙겨가는, 분할로 챙겨가는 그런 전략을 보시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도 특수건설에서 저희 골드크로스TV 오픈 무료 카톡방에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큰 수익을 예, 챙길 수가 있었고요. 다시 한번 또 수익을 축하드립니다. 어, 초보 투자자분들은 보통 어, 이렇게 저점에서 좀 준비하는 연습을 하셔야 되는데 어, 자꾸 주가가 이렇게 많이 올라갔을 때 어, 이런 자리에서 그 이 관심을 가지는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어, 주가가 이렇게 어, 이격도가 발생을 하면 어, 주, 그 다시 조정이 이렇게 진행될 수 있기 때문에 무리하게 이렇게 추격 매수하기보다는 항상 저점에서 추세가 돌아가는 어, 그런 구간이 여러분들이 안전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이렇게 그 급등주들은 이렇게 단기적으로 급등이 나오면 요즘에 순환매가 빠르게 도는 그런 특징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급등 나올 때 또 수익을 챙겨가는 그런 지혜가 필요하겠죠. 다시 한번 또 수익을 축하드리고요. 어, 그리고 최근에 여러분들한테 또 전파기지국이라는 기업도 여러분들하고 저점에서 많이 공략을 했었어요. 이 기업도 패턴을 보시면 어, 바로 블랙핑크 기법으로 이 자리죠. 이런 구간에서 이 삼천 원에서 삼천오백 원 이런 자리에서 여러분들하고 많이 공략을 해서 어, 수익을 이렇게 어, 많이 봤던 이런 기업인데요. 이렇게 주가가 파동이 이렇게 돌아가면서 파동이 이렇게 생기는데요. 파동이 생길 때 파동이 돌아가는 자리가 있어요. 이렇게 돌아가는 저평가 구간에서 돌아가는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준비를 하거나, 그리고 이 블랙핑크 기법으로 어, 주가가 이렇게 돌아가면서 한번 돌아가면서 그 다음에 십일선 지지 패턴을 보이거나 이십일선 지지 패턴을 보일 때 바로 그런 자리가 여러분들이 조금씩 또 예, 준비를 해 볼 수 있는 자리고요. 그리고 이제 머리 위에 급등선이 있죠. 이 급등선이 있는데 급등선 가까이 예, 급등이 나오면 그때는 추격 매수하는 게 아니고요. 그때는 오히려 분할 매도를 하는 어, 그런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 블랙핑크 기법에서는 여러분들이 성장성 높은 기업들을 항상 어, 그 급등이 나오기 전에 어, 그래서 의미 있는 구간에서 어, 추세가 돌아가는 어, 바로 이제 이런 구간에서 여러분들 씨앗을 심어가거나 아니면 어, 핑크라인 살짝 돌파했을 때 이 아래 꼬리를 여러분들이 잘 어, 공략을 하셔가지고 어, 이제 급등이 나오면 이제 급등선 부근에서는 수익을 챙겨가는 어, 그런 전략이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전파 기지국도 최근에 어, 지금 십일선 지지 패턴을 지금 보이고 있기 때문에 어, 다시 한번 어, 스플릿 패턴으로 이렇게 이어지다가 급등이 나올 수도 있고요. 또 바로 급등으로 이어질 수 있는 정부 정책의 수혜를 볼 수 있는 어, 이런 빅데이터 관련된 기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만약에 눌림목이 나온다 그러면 어, 지금 십일선 지지 패턴으로 어, 바로 요 사천삼백 원, 사천 원 초반 가격대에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급등으로 진행이 됐을 때는 어, 이제 오천백 원 라인 있죠. 이 오천 원, 오천백 원 이 가격대에서는 분할로 예, 수익을 챙겨가는 전략으로 진행하시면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이번에 이제 정부 정책에서도 어, 지금 다양하게 경기 활성화를 위해서 어, 정책적인 어, 이런 그 지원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데요. 이 한국판 뉴딜 어, 구십 조를 긴급 투입한다는 이러한 뭐 소식도 있었는데, 거기에서 또 이런 디지털 빅데이터 이런 관련된 기업들의 또 수혜가 기대되는 만큼 어, 이런 그 데이터라든지 빅데이터라든지 이런 사 차 산업하고 관련된 기업들은 여러분들이 저점 구간에 있다. 어, 그러면 충분히 어, 이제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고요. 어, 전파 기지국도 조만간 어, 또 급등 패턴으로 어, 이어질지 여러분들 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이 데이터 솔루션이라는 기업도 일전에 어, 소개를 많이 시켜드렸었는데요. 바로 블랙핑크 기법으로 이 가격대였죠. 자, 이렇게 급등이 한번 나오고 주가가 눌렸을 때, 어, 이 지지가 되는 이런 자리에서, 어, 여러분들하고 삼천 원, 삼천칠백 원, 그 다음에 삼천삼백 원 바로 이런 구간에서 집중적으로 소개를 많이 해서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크게 백 퍼센트 넘게 이렇게 육천칠백 원까지 올라갔었는데요. 역시 블랙핑크 기법으로 여러분들하고 백 퍼센트 넘게 수익을 봤던 이런 기업인데 최근에 주가가 어, 이렇게, 어, 밀렸었죠. 그죠? 이렇게 주가가 쭉 밀렸었는데 주가가 밀렸을 때 떨어질 때는 함부로 들어가시면 안 되고요. 다시 추세가 돌아가는 모습이 나올 때 지금 보시면 추세가 이렇게 고점과 고점을 정, 어, 연결해 보니까 이렇게, 어, 하락 추세가 이어졌고요. 지금 저점과 저점을 연결해 보니까 이렇게 추세가 지금 역전이 됐죠. 추세가 역전이 되면서, 어, 지금 조만간, 어, 다시 또 이렇게 추세를 상승 쪽으로, 어, 이렇게 지금 이어지려는, 어, 그러한 에너지가 지금 응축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준비를 하셔야 주가가, 어, 옆으로 밀릴 수도 있겠지만, 어, 주가가 상승으로 이어졌을 때는 이제 급등 패턴으로 이렇게 이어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데이터 솔루션도, 어, 과거에 여러분들하고 이 삼천오백 원, 삼천삼백 원 이런 자리에서 공략을 해서, 어, 급등선까지 또 급등선 이상 또 많은 수익을 봤던 기업인데요. 지금 이 사천 원 밑으로, 그러니까 데이터 솔루션도, 어, 삼천삼백 원이나 어, 이제 그런 구간이 가장 좋은데, 어, 지금 현재 이제 그런 구간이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삼천육백 원 이런 가격대에서 여러분들이, 어, 좀 분할로 모아가는 전략으로 진행을 하신다 그러면 충분히 또 급등 패턴으로 이렇게 이어질 수 있고요. 그래서 이 주가가 만약에 급등으로 이어졌을 때는, 어, 일 차적으로 한 사천구백 원 정도 라인에서, 어, 이 매물벽이 좀 있기 때문에, 어, 사천구백 원, 오천 원 이런 자리에서는, 어, 또 분할로 수익을 챙겨가는 관점으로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점 구간이 바로 이 사천 원 이하 가격대가 저점 구간이라는 거죠. 그래서, 어, 데이터 솔루션도, 어, 여러분들 잘, 어, 좀 챙겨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어, 디비하이텍이라는 기업이 있는데요. 자, 이 기업도 작년에 하반기 때, 어, 굉장히 강하게, 어, 주가가 이렇게 강하게 상승이 나왔죠. 시장을 이끌어가면서, 어, 반도체 관련된 기업에서 굉장히, 어, 주가가 급등이 나왔던 기업인데요. 자, 최근에 주가가 이렇게 많이 올라갔을 때, 올라갔을 때 사는 게 아니라 주가가 많이 올라가면 다시 가격 조정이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가격 조정이 진행됐는데 떨어질 때 사는 게 아니라 가격 조정이 진행되고 다시 추세가 돌아가는 자리, 이렇게 돌아가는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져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추세가 돌아가는 자리에서 이렇게 고점과 저점을 쭉쭉 연결해 보면 이렇게 이제 지금 주가가 어, 되돌림 반등 파동이 이렇게 지금 진행되고 있는데요. 자, 이 구간에서 다시 추세를 보시면 고점과 고점을 쭉쭉 연결했을 때, 어, 고점과 고점을 연결하고요. 저점과 저점을 연결했을 때 지금 보시면 어, 디비하이텍이라는 기업이 살짝 여기서 얼굴을 내밀고 있는, 구름층을 살짝 돌파하고 얼굴을 내밀고 있는 이런 구간이라는 거죠. 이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어, 관심을 가져야 추가적인 상승 쪽으로 이렇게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는 겁니다. 어, 그래서 최근에 이런 반도체 관련된 기업에서도 이 비메모리 반도체 수혜를 볼 수 있는 이 디비하이텍이라는 기업이 어, 주가가 어, 다시 조정을 보였지만 다시 추세가 살아나는 이런 구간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이 구간에서는 조금 집중을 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어, 지금 이만 오천 원 이 가격대인데 어, 이만 오천 원 가격대고 요 가격대에서 한 이만 삼천 원, 이만 삼천 원하고 이만 오천 원 이 가격대에서는 여러분들이 조금씩 분할로 모아가는 관점으로 평단가를 이렇게 어, 맞춰가는 간, 가정으로 보시고요. 어, 조금씩 모아가는 그런 가정으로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어, 이렇게 모아가다가 만약에 상승으로 이렇게 이어진다 그러면 어, 뭐 단기적으로 일 차적으로 어, 이만 팔천 원짜리 이 자리가 좀 매물벽이 조금 있으니까 어, 단기로 본다 그러면 이제 그 정도로 좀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어, 시장 어, 시장이 좋아진다 그러면, 시장 상황이 지금보다 더 상승 쪽으로 이어진다 그러면 또 이런 기업들은 또 직전 고점을 어, 직전 고점이 바로 이 라인이죠. 삼만 이천 원 이 라인을 또 돌파를 하는 그런 흐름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추세가 막 돌아가는 이런 자리에서는 어, 씨앗을 또 심어 가실 수 있겠다. 그래서 어, 디비하이텍 비메, 비메모리 수혜를 볼 수 있는 이런 구간에서 여러분 잘 준비를 해 보시길 바라고요. 자, 그 다음에 나무기술이라는 기업이 있는데, 자, 이 기업은 저희가 이제 골드크로스TV 오픈 무료 카톡방에서 어, 최근에 이 기업도 어, 굉장히 수익을 많이 보, 봤던, 보고 있는 그런 기업이죠. 어, 역시나 이천구백 원대, 이천구백 원대 여러분들하고 클라우드 관련된 기업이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어, 집중적으로 여러분들한테 분석을 해드려서요. 지금 벌써 수익률이 굉장히 많이 어, 나고 있습니다. 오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을 보시고 계시는데, 보유자분들은 지금 추세가 십일선이 살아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수익을 극대화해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런 나무기술 이런 기업들은 어, 지금 시장의 정책적인 수혜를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어, 클라우드 시장이 계속해서 커지고 있고 정부에서도 빅데이터라든지 이쪽으로 투자를 지금 활성화시키고 있는 그런 시점이기 때문에 어, 이런 추세가 굉장히 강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십일선 지금 지지 패턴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보유자분들은 계속해서 수익을 극대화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나무기술이 다시 한번 또 이렇게 주가가 조정을 준다 그러면 어 지금 이 단기적으로 여러분들이 어 만약에 사천백 원 있죠. 이 사천백 원, 사천백 원 정도 가격으로 주가가 살짝 눌린다. 어 그러면 사천백 원 이하 가격에서는 여러분들 없는 분들이 어 조금씩 준비를 해 갈 수 있는 그런 포지션이 될 수 있겠다. 그리고 만약에 여기서 주가가 상승으로 이어졌을 때, 상승으로 이어졌을 때 일 차적으로 여러분들 급등이 나와, 나오는 경우, 그런 경우에는 단기적으로 한 육천 원 정도, 예, 보시면 직전 고점이 여기 사천구백 원 정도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이 신고가를 돌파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신고가를 돌파했을 때 한 육천 원 정도 정도로 급등이 나온다 그러면 거기에서는 또 분할 매도하는 전략으로 진행하시고, 한 번 더, 예, 주가가 눌러준다 그러면, 예, 눌러준다 그러면 사천 원 초반, 사천백 원 자리에서는 없는 분들이, 예, 또 기회가 될 수 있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보유자분들 수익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어, 수익을 계속해서, 어, 극대화하는 전략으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어, 수익을 안전하게, 어, 극대화하시려면요, 항상, 어, 이 시장에서 성장주 섹터가 좋아요. 어, 성장 섹터나 아니면 정부 정책의 수혜를 볼 수 있는, 어, 그러한 기업을, 어, 여러분들이 이제 그 저평가 구간에서, 어, 잘 준비해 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어, 앞으로, 어, 상승 가능성이 높고 또 성장 잠재력이, 어, 높은, 어, 그러한 또 핵심 기업들을, 어, 여러분들이 한 발 빠르게 미리 만나보실 분들은 골드크로스TV 오픈 무료 카톡방에 오시면, 어, 여러분들이 한 발 빠르게 많은 도움을 받아보실 수 있는데요. 현재도 많은 분들이 골드크로스TV 오픈 무료 카톡방에 신청을 하고 계십니다. 어, 오픈 무료 카톡방 신청하는 방법은, 어, 네이버에 들어가셔서요, 인터넷에서, 어, 김보현 주식연구소를 이렇게 검색을 하신 다음에, 어, 여기에서 카페 점 네이버 점 씨오엠 슬래시 어, 케이비에이치엘에이비, 자, 요 카페 주소를 클릭을 하시면요, 어, 골드크로스TV 전용 네이버 카페 김보현 주식연구소를 여러분들이 입장을 하실 수 있고요. 자, 여기에서 오픈 무료 카톡방 신청하는 방법은, 자, 공지사항에서 하나, 둘, 세 번째 아래에 보시면 카톡방 신청하기가 있습니다. 자, 카톡방 신청하기를 클릭하셔서 여러분들이 오픈 무료 카톡방 신청하기를 보내놓으시면, 어, 제가 선착순으로 서른 명까지, 어, 초대 문자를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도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시고 또 수익도 굉장히 잘 내고 계시는데요. 어, 지금 투-, 주식 투자가 잘 안 되시거나 더 어려우신 분들, 그러신 분들은 또 오픈 무료 카톡방에 오셔서 여러분들이 좀 안정적으로 또 투자하는 습관, 또 큰 수익을 보실 수 있는 행운의 주인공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자, 셀트리온 헬스케어 다시 한번 어, 추세가 살아있는 구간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고요. 어, 수익 보신 분들 다시 축하드리고 계속해서 수익을 극대화하시기 바라고, 자, 그 다음에 오늘 또 카톡방에서 이지케어텍, 자, 하루 만에, 어, 하루 만에 많은 분들 수익을 보실 수 있었고요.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자, 그 다음에 또 특수건설 최근에 공략해서 여러분들 단기적으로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오늘 순 상한가 가면서 수익을 여러분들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수익 축하드리고, 자, 그 다음에 어, 이 빅데이터 관련된 전파기지국 지금 추세가 돌아가고 있는 요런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전파기지국 눌림목 나타난다 그러면 어, 잘 공략을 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데이터 솔루션 다시 어, 추세가 살아나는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요 종목도 여러분들 잘 어, 준비를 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또 디비하이텍, 예, 디비하이텍도 추세가 살아나고 있죠. 자, 요런 구간 굉장히 좋은 구간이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또 나무기술도 여러분들 수익을 계속해서 극대화 이어가시길 바랍니다. 자, 없는 분들은 급등 시에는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요. 눌림목이 나왔을 때 잘 공략하셔서 수익을 챙겨가는 관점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주식 투자가 잘 안 되시거나 어, 또 성공 투자의 기준과 원칙을 여러분들 배워보실 분들 어, 골드크로스TV 오픈 무료 카톡방에 오셔서 안전하게 어, 수익을 추구할 수 있는 어, 특수건설처럼 저점에서 공략해서 급등, 급등 시에 상한가가 나올 때는 오히려 수익을 실현하실 수 있는 어, 그런 경험을 하실 수 있는 행운의 주인공이 되어 보실 분들은 어, 저희 골드크로스TV 오픈 무료 카톡방에 오셔서 어, 남들보다 한 발 빠르게 시장 핵심 주도주 저평가된 기업들을 어, 선점하실 수 있는 행운의 주인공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어, 여러분들 큰 부자 되시고요. 어, 저는 또 아침에 카톡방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성공 투자하세요.